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농업 현장뿐 아니라 요즘 건설 현장에서도 농용 굴착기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모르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농용 굴착기는 1톤 미만의 굴착기입니다. 취득세나 등록세가 없고 번호판도 필요 없습니다. 단 부가세는 따로 붙죠. 그리고 농업용 장비로 분류되기 때문에 굴착기 면허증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장비들이 농업용이 아닌 건설 현장 철거나 소규모 작업에도 많이 쓰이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농업용으로 등록된 장비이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산재보험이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돈을 받고 작업하는 것도 원칙적으로는 불법입니다. 무엇보다 사고가 났을 때 보험 보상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용 굴착기는 작고 가벼워서 현장에서는 인기가 많습니다. 계단을 타거나 엘리베이터에 실을 수도 있을 만큼 작거든요. 농가나 축사에서는 1톤급은 너무 작다고 합니다. 그래서 1.7톤 이상을 선호하죠. 예전엔 오래된 중고 공투급이 많았지만 지금은 물량이 줄고 가격이 올라서 1.7톤급이나 3.5톤급 미니 굴착기를 찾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3톤 이상은 소형 굴착기 면허로 운전이 안 되기 때문에 2톤급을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농용 굴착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트랙터나 경운기는 신차로 구매하지만 굴착기는 대부분 중고를 찾습니다. 이유는 지원금 차이 때문입니다. 농기계는 지원이 많지만 로더나 굴착기는 지원 혜택이 제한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축사나 돈사, 농사 현장에서도 굴착기와 로더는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지원금 확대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가격 부담 때문에 요즘은 중국산 굴착기를 구입하는 농민도 늘었습니다. 1,000만 원 이하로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써보면 잘 넘어가거나 고장이 잦아 수리비가 더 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요즘엔 품질이 좀 좋아졌다고 하지만 부품이나 AS 문제 때문에 여전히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장 속에서 주목받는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히타치 농용 굴착기 ZX10입니다. 이 모델은 3기통 엔진을 탑재해 힘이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장이 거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작지만 튼튼하고 농가에서도 현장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히타치 농용 굴착기 ZX10 문의는 02-6083-5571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조용히 현장을 지키는 농용 굴착기. 그 작은 몸 안에는 우리 농촌의 변화와 기술의 진보가 함께 들어있습니다.